안녕하십니까. 중낙계 이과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저번에 명절을 앞두고 설날을 앞두고 이번에 천하제일 명절 선물 언박싱 대회, 천하제일 명절 선물 세트 대회, 하여튼간 뭐 그런 거를 개최를 한다고 영상에 한번 올렸었어요. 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어, 네 분이 보내주셨어요. <laughs> 완전 진짜 어벤져스입니다. 어벤져스. 예. 홍보에 조금 미흡했던 게 아닐까 심심한 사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그래도 네 분이나 보내주셨으니까 이거는 소개를 하고, 이 네 분 중에 또 일 등한 분에게는 제가 오만 원 상당의 상품권, 문화상품권을 또 어떤 선물을 받으셨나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호 일 번. <laughs> 예, 선수 입장. 중소기업 해외 현장직입니다. 회사에서 택배로 설 선물을 집에 준다길래 기대했는데 요거 왔습니다. 아, 이거 근데 가만 보니까 제가 가만 봤는데 내용물이 나쁘지가 않아요. 예. 이게 보면은 잇몸, 한방치약, 어, 이런 거 비싸거든요. 한방치약 같은 거 이거 비싸요. 이거를 네 개나 넣어주시고 칫솔 네 개 보내주셨고 각종 샴푸나 린스, 어, 이 정도면은 받으면 좀 기분 좋은 선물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냥 참치캔이나 주지 하고 점점점 이렇게 해주셨어요. 예. 기호 일 번이 미용 세트라고 해야 되나, 뭐 샴푸 세트라고 해야 되나, 뭐 치약 세트라고 해야 되나. 자, 다음 기호 이 번. 예. 제가 사무실 막내라 명절 선물 들어오는 거 직원들이 안 가져가고 남은 거를 제가 짬처리해서 가져가는데 택배 박스에 수제햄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고 저보고 가져가라고 하길래 집 가져가서 까보니까 소고기 들어있었어요. 크크크크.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상품에 수제햄이라고 적혀있어요. 수량 하나 포장 가방 해가지고 까보니까 한우 세트가 들어있었대요. 아, 축하드립니다. 예. 그러면서 이분이 또 한마디 또 남겨주셨어요. 꼭 랜덤 박스 일 등 개이득. 그 시계 랜덤 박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설날 선물 랜덤 박스죠, 이건. 자, 다음은 어, 유력한 우승 후보세요, 이분은. 기호 삼 번. 휴 점점점. 그냥 <laughs> 메일에 뭐 안녕하십니까 이과장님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휴 점점점. 아무리 조쏘라지만 스타벅스 기프티콘 한 장이 뭡니까? 작년 추석엔 쌀 일 킬로그램 줬다고 합니다. 이게 회사인지 알바인지 차라리 안 받는 게 낫겠네요 하면서 카페 아메리카노 두 잔하고 부드러운 생크림 카스테라 한 개 해서 만 이천칠백 원짜리를 받으셨어요. 어, 참, 음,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지. 예. 어, 근데 이거 보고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야, 나는 못 받았다. 안 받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 계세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호 사 번. 아, 이분은 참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이걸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기호 사 번이 약간 기만자예요. 기만자. 예. 안녕하세요, 이과장님. 저는 이제 막 이 년차 아주 작은 소기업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받은 건 소고기 플러스 백만 원입니다. 아, 첫 회사라 이게 정상인 줄 알았는데 제 주변을 보니 아주 잘 받은 편이더라고요. 저는 백만 원 말고 월급 한 번 더 줄 줄 알았습니다. 음. 회사 장점을 말하면 열 시 출근, 다섯 시 퇴근입니다. 그리고 남녀 비율 오 대 오, 그리고 간식 풍부. 단점은 회사 밥이 맛이 없음. 군대 밥보다 맛없고 고등학교 학식보다 맛없어요. 예, 원래 회사 밥은 군대 밥보다 맛이 없는 건데. 어. 회사 사람들이 대부분 학연, 지연, 혈연으로 이루어져 있어 끼리끼리 챙겨줍니다. 저는 지원해서 들어왔는데 아주 외로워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어요. 한우마을에서 소고기, 와, 세 팩이네, 세 팩. 아, 맛있겠다. 그냥. 불고기거리, 국거리 이렇게 종류별로. 아, 참네. 그리고 계좌 인증까지 해주셨어요. 계좌 인증. 일월 이십일일 날 입금 백만 원 딱 된 거. 아, 잔액이, 잔액이 더 부럽네. 천팔십이만 팔천오백사 원. 피에스 이렇게 해놓고 줄 하나 쫙 긋고, 이 과장님 조소기업 언제 돌아가시나요? 라는 마지막까지 이 기만 섞인 이분을, 이 자식을 어떻게. 이 중에서 일 등? 일 등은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스타벅스 기프티콘 한 장 받으신 분, 예, 그분이 일 등인 것 같으니까 그분에게 오만 원 상당의 상품권 제가 설 선물 늦었지만 챙겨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앞으로 이런 컨텐츠를 진행할 때는 조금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조금 미흡했던 것 같아서, 예, 일단 죄송합니다. 예. 어, 그리고 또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중소까기 대회 언제 하냐, 왜 안 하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해주셔가지고 제가 중소까기 대회를 조금 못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조금 사연이 있어요. 예. 기존에 이제 중소까기 대회 영상 중에서 좀 한참 지났는데 사연자분께서 갑자기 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급하게 연락이 오셔가지고 어, 요새 그 영상 때문에 조금 신변의 위협을 받는다 해가지고 그 영상을 조금 지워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가 그 영상을 지워드렸습니다. 예. 그런 해프닝이 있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 중소까기 대회를 조금 더 신중하게 다가가야 되지 않나 라고 이렇게 많이 좀 생각을 하고 어떤 방식으로 풀어갈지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그게 중소까기 대회가 이제 컨텐츠의 일부분일 수도 있는데 거기에 소개된 사연자 한 분 한 분은 그 영상 때문에 어떻게 인생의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는 문제니까 어 제가 조금 더 신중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고민하고 생각한 게 정말 빠꾸 없으신 분 있잖아요. 예. 나는 브레이크가 고장났다. 나는 브레이크가 없다. 어, 나는 그냥 엑셀 뿐이다. 이런 분 있잖아요. 전 직장에 대해서도 내가 이 중소까기 대회를 나오더라도 아, 전 직장 사람들이 알던 말던 난 상관없다. 나는 진짜 어, 싸울 수도 있다. 그러신 분 있잖아요. 지금 저같이 조금 제정신이 아닌 분들. <laughs> 그런 분들을 제가 모셔가지고 같이 컨텐츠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한 두 분에서 많게는 한 세 분 정도 모셔가지고 얼굴을 모자이크를 하든 아니면 이 하반신만 찍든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어, 공감하면서 이야기하는 식으로 한번 구상 중입니다. 예. 나는 뭐 음성 변조, 뭐 모자이크 이런 거 필요 없다. 나는 그냥 얼굴 나왔으면 좋겠다. 나는, 나는 상관없다.
응, 응. 음. 아, 나도 돼? 어, 모자이크 처리할 거야?
아니. <laughs> 이러신 분이 계시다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런 분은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고 <laughs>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은 저와 함께 만나서 예, 삼삼오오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중소기업에 대해서 나는 이야기할 수 있다, 이런 분이 계시다면은 지금 여기 이 메일 주소로 예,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브레이크가 없고 예, 오늘만 사시는 분들. <laughs> 준서야, 아빠 멈출 수 없다.
왜?
어? 몰라. 아빠 그냥 브레이크가 고장난 덤프트럭이야. 멈출 수 없어. 신청을 해주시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니면 안 걸릴, 진짜 나는 안 걸린다. 나는 진짜 안 걸릴 자신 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드디어 발각이 됐습니다.
이러신 분 계시다면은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